마을 안 진솔한 고향 시민들의 사람 냄새를 따라 발맞춰 맘맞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떠나는 진한 수다 한바탕 톡톡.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나뭇가지에서 뾰족뾰족 입술을 내밀더니 바닥바닥 넓고 넓은 하늘로 헤엄쳐간다는 봄내음 물씬 풍기는 요즘이네요. 발맘발맘 수다고양의 루비캣입니다. 흔히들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잘 놀면 건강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아이 어른들을 막론하겠지요. 하지만 야채를 적게 먹고 고기를 즐기는 현대인의 생활을 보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인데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몸은 안녕하신지요? 잠시 짬을 내어 여러분들의 몸에서 반응하는 신호들에 조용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마을과 사람들, 마을 곳곳에서 함께 모여 길을 걷다 새로운 길이 된 사람들. 발만 발만 발맞춰 맘 맞춰 힘차게 떠나보겠습니다. Go together. 스튜디오에 마을 안 건강한 먹거리 백 퍼센트 우리밀 통밀빵을 생산하고 계신 황금똥빵 김연수 대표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라베나임 프리마켓에서 스치듯 뵙었던 기억이 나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마이크를 앞에 두고 뵈니 이 또한 새롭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볼까요?
황금똥빵 굽쇠의 김현수입니다.
어, 언론사 기자 생활을 만 삼십사 년 마치고 지난해부터 그 일산 대화동에서 건강한 빵 사업을 하고 있죠.
와. 예. 예.
우리 빵집은 그 빵을 드신 분들이 입소문 내어주시고요.
예.
또 손님이 새 손님을 모셔와서 아주 행복한 빵집입니다.
와, 예.
그 우리 가게의 특징은 이제 우리 밀로 백, 만든 백 퍼센트 통밀빵이죠.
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제가 뭐 빵 굽는 굽쇠보다는 사진가 또는 뭐 저널리스트 김현수로 기억을 하고 있죠.
예. 음. 예. 어떤 이름이 더 좋으세요? <laughs>
아무래도 지금은 굽쇠보다는 제가, 어, 오랫동안 했던 기자, 저널리스트가 더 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어. 예. 그 또한 정겹습니다. 예. 인생 이망을 설계하시며 시작하신 빵집이 위치한 고양시, 그 의미가 좀 남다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양시는 나에게 땡땡땡이다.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어, 고양시는 나에게 제이의 고향이다.
오, 제이의 고향이다. 예.
제가 구십삼 년에 그 정발산 인근에 터전을 잡고, 어, 이곳에서 우리 삼남매도 낳고 또 애들의 고향이고 또 제 삶의 고향이니까 또 이제는 사업장까지 이곳에 있고 하니까 일산이 고양시가 또 제 삶의 반 이상을 차지하죠.
예. 예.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고향, 제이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삶의 터전이고 고향으로 좀 자리 잡고 계시다는 얘기로 들려요. 그 일상에서 마주치시는 고양시의 풍경도 참 다양하시리라고 보여지는데요. 출퇴근길 뭐 인상 깊은 풍경도 좋고요. 일상에서 자주 이용하는 나만의 장소가 있다면 소개 부탁드려볼까요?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처음에 일산으로 왔었거든요.
예.
그때는 그 신도시가 막 조성될 때였는데요.
예, 예.
가로수들이 아주 뭐, 어, 키높이 정도로 아주 작았어요.
아, 예.
근데 지금은, 지금은 대부분 다 올곧게 자라고 또 풍성한 녹지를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전국 어느 도시를 가봐도 이렇게 나무와 공원이 많은 그런 곳이 없어요.
예. 음. 예.
그래서 고양시는 참 건강한 도시죠.
예.
저는 이런 그 나무가 있는 풍경이 좋고요.
예.
또 때로는 많은 사람들 싫어할지 모르겠지만 한강에서 그 밀려오는 안개 참, 또 참 정겹습니다.
음. 예. 와, 그 물안개. 예.
또 그 제가 이제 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들리는 제 비밀의 장소가 있는데요.
예. 오.
그 장항습지라고 있어요.
예.
일산 그 한강변에. 근데 그곳을 보려면은 이제 자유로 그 로변에서 봐야 돼요.
예.
그곳에는 뭐 재두루미, 또 큰 기러기, 새기러기 이런 겨울 철새하고 또 고라니라든가 또 이제 갯벌에는 말똥게 해가지고 이런 아주 생물 다양성이 아주 좋은 곳이죠.
음. 음. 예. 와. 음. 예.
그래서 저는 구십 년대는 시간 남, 시간이 나거나 아니면 주말만 되면은 그 노변에다 차 받쳐놓고 우리 애들하고 다 그 장항습지를 바라보면 참 마음이 편안하고 좋았어요.
예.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자유로의 교통량이 워낙 많아져가지고 또 어떤 교통에 방해가 될까봐 지금은 이제 못 가고 있죠.
예. 음. 야, 예.
그리고 또 그 장항습지도 지금은 좀 많이 변했어요.
음, 음. 예. 그 옛날과는 좀 다른 풍경들도 있죠. 뭐 미세먼지도 있고요.
네.
예. 그런 생명의 도시라는 얘기로도 들려서 가슴이 다 벅찹니다. 그 황금똥밥 굽새라고 소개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생태사진 작가님께서 바라보고 계신 일상의 풍경, 그리고 나만의 장소가 참, 어, 특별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잠시 광고 듣고 이야기 이어갈게요.
영상 제작, 라디오 팟캐스트, 차세대 영상 크리에이터,
사진.
시나리오, 미디어로 즐기고
미디어로 소통하는 즐거운 세상.
고양영상미디어센터 고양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고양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듣고 계십니다. 그 자연스럽게 사람 김연수의 삶을 그 내용을 따라서 좀 이야기 여행을 떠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창업 이전에 다양한 매체에서 사진기자로 활동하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뭐 격동의 천구백팔십칠 년을 거쳐서 다양한 사건, 사고의 현장에 계셨는데요. 기억에 남는 현장이 있으셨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지만요.
예.
역시 그 죽을 뻔했던 현장이 가장 그 생생한 것 같아요.
아, 예.
저도 뭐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었는데요.
예.
그 중에서도, 어, 천구백구십육 년이었던가? 군산 앞바다의 그 무인도의 그 피음도라는 조그만 섬이 있어요.
예.
그 섬에서 그 구사일생으로 탈출한 경험이 지금도 아주 눈에 선합니다.
어, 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저릿저릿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해볼까요?
예. 예, 예.
어, 그 피음도는요, 그 미 공군의 전폭기들이 어떤 타겟을 놓고 폭격하는 그런 섬이에요.
예. 음. 예.
근데 이 섬에 슴새라는 아주 그 원시성 새가 살고 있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 새를 좀 취재하러 갔었어요.
예.
근데 저희가 그 섬에 들어갈 때는 해경에서 오늘은 폭격이 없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이제 사선을 빌려가지고 그 섬을 들어갔는데 섬에 막 그 접안을 하려고 할 때 약간의 파도가 있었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일 차 접안을 못하고 한 바퀴 삥 돌고 다시 이제 접안을 하려고 하는데 이때 갑자기 어, 비행기 그 전, 전폭기 소리가 쉥 오더니, 어, 우리 배를 보고서는 깜짝 놀라가지고 공포탄을 쏘고 연막탄을 쏘고 막 위협을 가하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예. 아이고. 음. 예, 예.
그래서 아, 오늘 폭격 없었다고 했는데 저거 뭐 의뢰하는 거 아니야?
음.
폭격은 아니고?
음, 음.
그러면서 우리 같이 간 일행 중 하나가 그냥 섬에 내리자는 거예요.
예. 어, 예, 예.
어, 그러면서 우리가 막 내리려고 하니까 이번에는 막 더 가까이 날아와가지고 또 막 그 공포탄하고 막 연기나는 그런 연막탄을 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야, 좀 뭔가 이상하다.
음. 음, 음, 음.
그런 찰나에 막 그 해경 순시선이 우리 배한테 막 달려오더라고요.
예, 예. 예.
아마도 아마 이 미 공군에서 이제 무전이 갔었던 모양이에요.
예.
그래서 근데 그 해경 배가 오자마자 난 처음 봤어요. 그냥 밧줄로 우리 배를 확 던져가지고 꽁꽁 묶더라고요.
아이고, 포승까지. 예.
예, 그러더니 막 쏜살같이 이제 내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뒤를 돌아봤더니 그 섬 자체가 완전 불바다가 되더라고요.
아, 예.
아, 정말 우리가 그 섬에 내렸으면 콩가루가 될 뻔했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죠.
음, 음. 아이고. 예.
그러면서 덕분에 하여간 뭐 섬이 불타는 또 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어떤 이제 미 공군의 그런 타겟 이런 장면들은 새는 못 찍었지만 아주 생생하게 잡았죠.
음, 음. 예, 예. 와.
그래서 약간 이 현장이 아주 기억에 나요.
예. 그러니까 듣는 얘기로만으로도 영화의 한 장면, 생과 사를 오가셨다는, 어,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살아계셔서 인터뷰에 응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자리가 정말 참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그 사진이라는 것들이 정말 그냥 쉽게만 얻어지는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니까 그 사진이 더 남다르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그 현장하면 사람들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 마음속에 좀 인상 깊게 남는 인물들이 계실까요?
예, 제 직업이 이제 사람 만나는 일이다 보니 또 이 시대에 그 유명한 분들하고는 대부분 그 만났죠.
예. 어, 예.
아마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사람들인 제 카메라의 파인더 속으로 안 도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와.
그 중에는 뭐 아주 난 사람, 또 지식이 많은 든 사람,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은 제가 볼 때는 좀 건방진 얘기 같지만 된 사람은 극히 드물었어요.
음. 음. 예. 음. 예.
예, 그렇게 된 사람, 즉 다시 말하면 삶의 향기가 난다고 할까?
음. 음. 예.
그런 분들 만나면 저도 신이 나가지고 그 사람의 표정, 그 삶의 향기가 나는 것을 카메라 속에 사진 속에 좀 배어나도록 저도 신이 나가지고 사진을 찍고 했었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하지만 가장 그 기억에 나는 사람은 좀 역설적이라고 할까? 아주 부정적인 인물이었어요.
음. 아, 예. 음.
음, 직접 만난 사람은 아니고 경찰청, 그 당시는 치안본부예요.
예, 예.
서울시경, 정확히 얘기하면 인사기록카드에서 그 복사한 증명사진이죠.
아, 예.
주민등록증 사진 같은.
예, 예.
어, 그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고문경관 이근한 씨예요.
음, 아, 예.
그 뭐 고 그 김근태 의원 등 수많은 그 민주인사들을 고문한 경관인데, 제가 그 사람의 실체를 세상에 처음 그 공개한 사진이죠.
음, 음. 아, 그러셨군요. 예.
네, 그래서 그 후에 그 고문경관 경관 그 이근안을 수배합니다라는 전단지가 전국 곳곳에 뿌려졌거든요.
예, 예.
아마도 대한민국 보도 사진 중에서 그 사진만큼 많이 그 배포된 사진이 아마 없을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분 아직 살아 계시지만은 좀 어떻게 좀, 좀 착잡하고 기억에 남습니다.
예. 음. 예.
네.
예, 삶의 양면성을 좀 보는 듯해요. 선과 악, 빛과 어둠. 예, 그 대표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삶이 참 아이러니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그 다른 인터뷰 기사를 살펴보니까요, 어, 사진 gatekeeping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셨더라고요. 그 객관성 포착을 위한 어떤 선생님만의 특별한 노력이나 노하우들이 좀 있으셨을까요?
아, 좀 어려운 질문인데요.
음. 예.
제가 생각할 때 기자는 그 역사를 기록한 사관과 같은 존재죠.
예, 예.
그래서 진실을 기록해야 하는데 그 진실은 어떤 사실적 근거, 팩트를 바탕으로 하는 거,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어, 기자는 어떤 진보나 보수나 이런 이분법에 함몰되지 말고 오로지 그 사실만을 바탕으로 하는 객관적인 보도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요즘 보면 아주 가짜뉴스도 판치는데 그만큼 더, 예, 예, 예.
예, 안타깝습니다. 음.
기자들이 책임이 더 크죠.
예.
사실을 아닌 것을 보도하면은 결국 역사를 잘못 기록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사실을 어떻게 보도하느냐.
예.
그럼 기자가 그만큼 팩트체크에 노력을 해야 돼요.
음, 음. 예.
근데 기자는 어떤 뭐 속보나 특종의 유혹을 많이 받죠.
음, 음. 예.
그 특종이나 아니면 속보보다도 또 어떤 진실을 밝히는 그러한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야 돼요.
음, 음, 음. 예.
백 번 특종해봐야 뭐예요? 한 번 오버하면은 다
음.
말짱 도루묵이 되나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정말 내가 보고 있는 것이 팩트인가 실제를 바라보고 있는가 끊임없이 질문하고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로 좀 들리고 그 순간들이 참 고뇌에 찼었겠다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그 이야기가 선생님의 연배만큼 정말 다채롭습니다. 사진의 일상화로 요즘에는 그 열정 있는 시민 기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너도 나도 뭐 유튜브다 사진이다 예, 매체들을 갖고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이들에게 어떤 베스트샷을 담기 위한 어떤 조언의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제 생각 같아서는요.
예.
예. 글도 그 매일 써본 사람이 잘 쓰잖아요.
예, 예.
사진이나 영상도 매일 그 일상화하면은 어, 그만큼 실력이 늘어요.
음. 예, 예. 예.
또 사진에 그 보이는 것, 그 외형만 잘 나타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는 그 어떤 사안에 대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 어떤 주제를 어떤 시각에서 어떻게 담나 또 어떻게 독자들한테 공감을 주느냐 그 사진의 그 내용이 더 중요하죠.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음.
어, 그래서 시민 기자들이 그런데 훈련이 안 됐잖아요.
예.
어, 예, 예.
취약하죠.
일상에서 그런 문제점을 좀 끄집어내가지고 이슈화시키고 또 아젠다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아야죠.
음. 음. 예. 음. 예. 삶 속에서 배우고 또 알아가야 하는 작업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 생태 사진 작가로서 뭐 독수리, 범, 철새, 광활한 대지가 담겨 있는 작품들이 좀 눈에 많이 들어와요. 현장과 자연을 렌즈에 담았을 때 어떤 차이점과 공통점이랄까요? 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여기서 현장이라 하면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 그 사회 현상을 말하는 건가요?
예, 예. 그럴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사람 사는 사회도 결국은 그 자연의 한 부분입니다.
예.
그 생태 사진은 어떤 자본주의 사회의 그 물질 문명 위주의 시각에서 좀 벗어나 가지고요.
음, 음. 예.
이 단 하나뿐인 우리 지구가 영원히 그 존속하도록 자연과 그 더불어 사는 그런 공감대를 주는 그런 방향으로 발전해야 되죠.
음, 음. 예, 예. 공감대라는 키워드가 계속, 어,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어떤 단순한 호기심이나 그런 오락물 차원을 넘어가지고 우리 후손들도 이 경이로운 자연을 영원히 그 지속시키려는 그런 공감대를 만드는 것이 저는 바로 진정한 생태 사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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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떻게 말하면 동물이 살 수 없는 땅은 결국 인간도 살 수 없는 세상이죠.
음, 예, 예.
이미 그 지구상에서 뭐 하루에 삼백여 종의 그 동물들이 사라진다고 그래요.
음. 아이고. 음.
이미 뭐 또 사라진 동물은 뭐 과거사가 돼버렸지만은 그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것, 즉 다시 말하면 멸종위기 동물, 이들은 종들을 잘 관찰해가지고 또 도와줘가지고 이들이 사라지지 않게 하는 것, 그럴 그 인간의 그런 지혜를 이제 발휘할 때가 아닌가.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사람이 지구에서 삶을 계속 이어가는, 이어가려면은 이런 동물들과 더불어 살아야죠.
예, 예. 예.
멸종위기 동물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를 바라보는 게 바로 이제 이 인간이 지구에서 삶을 연속하느냐 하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예. 와, 공감하고 또 그 안에서 지혜를 좀 모으고 그래서 종들을 좀 이어갈 수 있는 부분들, 예, 가슴에 절절하게 그 메시지가 다가옵니다. 그 이천십팔 년도에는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윈윈할 수 있는 푸드 마일리지 제로 운동을 작게나마 스튜디오에서 펼치려고 하는데요. 생산자님의 목소리가 담긴 건강한 신토불이, 내 고장 먹거리가 최고야. 지산지소, 지역의 생산품은 지역의 소비자에게 짤막한 이야기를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산 대화동에서 커피와 파파야 농사를 짓고 있는 온난화 대형농업 일 번지 뜨렌비팜의 정현석입니다. 푸드 마일리지는 제로, 농산물 이동거리도 제로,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 로컬 푸드 마켓으로 go go!
지금 여러분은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듣고 계십니다. 스튜디오에는 일산서구 호수로에 위치한 황금똥빵 굽세 김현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고향 시민들과 첫 번째로 함께한 시간 좀 어떠셨어요? <laughs>
<laughs> 예, 제가 좀 말주변이 없어서 처음에 출연을 아주 망설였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예.
근데 이렇게 또 진행자님이나 제작진들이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아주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아, 예.
제이 고향인 고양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평안하고 또 미래가 있는 도시로 잘 안착하도록 저도 열심히 또 일해야 되겠다는 책임감이 드네요.
예. 예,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사람 김현수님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선생님과 좀 더 깊게 인생 이막 황금똥빵 이야기를 이십팔 회에서 푸근하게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수 대표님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프로그램에 초대해 주셔서 거듭 감사드려요.
예. <laughs> 예. 예, 선생님의 귀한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에게도 풍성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건의 핵심을 매의 눈으로 역사의 현장을 담으셨던 포토 저널리즘의 순간들이 스튜디오에 오래도록 가슴 벅참과 따끈따끈한 열기로 남습니다. 이어서 황금똥빵 김현수 대표님의 인생 이막 이야기가 궁금하신 고양 시민 여러분께서는 다음 주 금요일 uploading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맘발맘 수다고양은 올해에는 uploading의 간격이 길다 이야기해 주시는 청취자분들의 이야기를 적극 반영, 매주 금요일에 청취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빠라바라바라밤 인터넷에서 팟빵을 클릭하시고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검색하시면 무한 다운로드 하실 수 있다는 것 안 비밀. 지인들과 함께 구독 버튼 꾹꾹 좋아 좋아.